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위로하여라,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너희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예루살렘에게 다정히 말하여라. 이제 복역 기간이 끝나고 죄값이 치러졌으며 자기의 모든 죄악에 대하여 주님 손에서 갑절의 벌을 받았다고 외쳐라. 한 소리가 외친다. 너희는 광야에 주님의 길을 닦아라. 우리 하나님을 위하여 사막의 길을 곧게 내어라. 골짜기는 모두 메워지고 산과 언덕은 모두 낮아져라. 거친 곳은 평지가 되고 험한 곳은 평야가 되어라. 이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리니 모든 사람이 다 함께 그것을 보리라. 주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다. 한 소리가 말한다. 외쳐라, 무엇을 외쳐야 합니까? 하고 내가 물었다. 모든 인간은 풀이요 그 영화는 들의 꽃과 같다. 주님의 입김이 그 위로 불어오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진정 이 백성은 풀에 지나지 않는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으리라. 기쁜 소식을 전하는 시온아, 높은 산으로 올라가라. 기쁜 소식을 전하는 예루살렘아, 너의 목소리를 한껏 높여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라. 유다의 성읍들에게 너희의 하나님께서 여기에 계시다 하고 말하여라. 보라, 주 하나님께서 권능을 떨치며 오신다. 당신의 팔로 왕권을 행사하신다. 보라, 그분의 상급이 그분과 함께 오고 그분의 보상이 그분 앞에 서서 온다. 그분께서는 목자처럼 당신의 가축들을 먹이시고 새끼 양들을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어미 양들을 조심스럽게 이끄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으면 99마리를 산에 남겨둔 채 길 잃은 양을 찾아 나서지 않느냐? 그가 양을 찾게 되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길을 잃지 않은 99마리보다 그 한 마리를 두고 더 기뻐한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네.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한테는 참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네. 많은 일들이 있었고, 이 많은 일들 속에서 날마다 하느님을 새롭게 만나고 더 신뢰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체험들을 하게 됐습니다. 요즘에는 제가 이제 본당에서 희년에 대한 준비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희망, 네. 여러분 무슨 낙으로 살아요? 네. 네. 빵 만드는 낙으로? 네. 안 팔리면 낙이 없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우리가 희망이라는 걸 잃어버렸기 때문에 곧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은 사랑해요, 안 해요? 안 하죠? 네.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은 사실은 믿음을 잃어버린 사람이죠, 그죠? 이 희년을 준비하면서 이런 준비를 하면서 지금 희년 노래도 나왔고요. 희년 기도도 나왔고 또 희년 칙서도 나왔고 여러 가지들의 자료들을 우리 신자들에게 마음속에 이렇게 잘 심어서 정말 이 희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새롭게 하도록 노력 중입니다. 네. 그래서 이 노력의 결실들은 대림 일주일부터 물론 그 전에도 조금 있는데 거의 이제 그 희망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신자들에게 진짜 밤새서 공부해가지고 또 꼭꼭 씹어서 구체적인 희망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 만나는 이사야서 40장의 내용, 사실은 이게 교황님이 희망에 대한 교리 교육을 하면서 인용한 첫 번째 성경 구절이에요. 그러면 과연 여러분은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이제 위로하여라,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라는 말씀을 듣고 뒤에 이어지는 내용을 들을 때 마음이 위로가 돼요, 안 돼요? 잘 안 되죠? 네, 솔직해야 돼. <laughs> 안 되는데 되는 척 막 이렇게 이러면 안 돼요. 위로하여라, 위로하여라 하면서 말씀이 주어졌는데 나는 위로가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든다면 우리는 뭔가 지금 하느님에게서 온 위로가 아닌 다른 위로를 바라는 사람들이겠죠? 그쵸? 그러니까 오늘 그래서 제가 이미 미사를 하고 왔잖아요. 다른 주제로 하긴 했는데 아무튼 희망, 위로라는 주제로 한번 해볼게요. 사실은 이 말씀이 선포된 이 배경을 보면 이게 왜 위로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유배를 간 상황이었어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모든 것을요. 여러분, 이스라엘보다 나아요, 안 나요? 낫죠? <laughs> 이 사람들은 나라도 잃었죠. 보금자리도 잃었죠. 가족도 잃었죠. 그냥 다 잃었습니다. 심지어 자기가 믿던 신마저 자신들을 버렸다고 생각했어요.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힘겹게 거기서 그냥 노예살이하고, 그냥 다 뜯기고, 인생 없어요. 이제 희망을 둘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 근데 위로하여라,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하고 말씀이 선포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복역 기간이 끝나고 죄값이 치러졌으며 자기의 모든 죄에 대하여 주님 손에서 갑절의 벌을 받았다고 외쳐라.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희망의 말씀이 선포되는 거예요. 네. 어때요? 이 말까지 들어도 위로가 돼요, 안 돼요?
아직도 안 되고 있어요. <laughs> 아직도 안 돼요. 근데 이제 이 이야기가 이제 이번 주일에 들었던 복음 속에 광야에서 외친 세례자 요한의 목소리랑 또 겹쳐집니다. 밑에 보세요. 너희는 광야에서 주님의 길을 닦아라. 우리 하느님을 위해 사막의 길을 곧게 내어라. 거친 곳은 평지가 되고 험한 곳은 평야가 되리라. 이 이야기 주일에 들었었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조금 정리를 해보면 뭐랄까요? 사실 우리 인간에게 가장 큰 위로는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래서 성탄만큼 기쁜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성탄, 곧 이 죄인, 똑같은 상황에 있죠? 성탄의 기쁨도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때요? 완전히 어떤 버림받은 상황이었는데 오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까지 생각, 이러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적었는데, 그러니까 뒤에 있는 내용들은 다 뭐냐면, 아, 주님이 다 용서했어. 오실 거야. 말씀이 지켜질 거야. 그러니 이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해. 네. 잃어버린 양을 찾은 예수님의 모습 그대로 우리를 다시 찾아오시고 되찾으시고 품에 안고 다시 가실 거야. 근데 이제 이게 위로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마음속에는 이게 위로가 아닌 게 돼버렸어요. 이게 위로가 아닌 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하느님이 약속을 지키셨다라는 말씀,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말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것들이 위로가 안 되고 이제 우리는 떼를 쓰기 시작하는 거야. 그거 말고 좀 현실적인 거, 구체적인 거, 나 힘들어 죽겠다니까. 이것 좀 어떻게 해줘봐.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 말씀도 위로가 안 되고, 여러분 근데 오늘 복음은 위로가 돼요, 안 돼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이 말하자면 99마리 양을 남겨둔 채 한 마리 양을 찾으러 가죠. 네. 그리고 돌아와서 야, 나랑 기뻐해줘라 했어요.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한테 위로가 돼요, 안 돼요?
또 안 되는데 되는 척하는 거 아니야? 또 씩씩거리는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99마리를 두고 가는 목자가 어디 있어? 네. <laughs> 어? 그럼 우린 버리는 거야 뭐야? 어? 우리끼리 뭐 하라고? 약간 이런. 그러니까 우리는 말하자면 제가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죠? 우리 고장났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고장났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너무 많이 고장나서 이제 말씀도 위로가 안 되고 뭐 구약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다 작동을 안 하는 상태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희년이라는 게 여러분 다시 우리가 가진 희망이 진짜 뭔지를 다시 이렇게 해야 되는 그거를 제가 이제 해드리려고 신자들이 이렇게 계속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톤이 확 바뀌었네. 더 잘 들려요? 네, 다행이에요. 네. 야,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예비자 교육이 이번 주에 끝났어요. 혹시 보신 분 계세요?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교리 교육을 하면서 이제 막 신나서 막 얘기를 하면 보통 예비자들의 표정이 어떨 것 같아요? 너 해봐. 이렇게. 특히 제가 그래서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여러 번 얘기한 게 뭐냐면, 뭐 예를 들면 여러분 고해성사라는 게 있습니다. 뭐 병자성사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 들었을 때 우리 원래 기분이 어때야 되죠? 네? 어때야 되냐고요. 신나야 돼요. 원래 어린아이라면 고해성사에 대해 얘기하면 진짜요? 아니 고해소만 들어가면 죄가 없어져요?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무조건 용서해줘요? 진짜요? 이런 게 있어야 돼요. 뭐 성체성사 얘기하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다고요? 진짜요? 병자성사 얘기하면 아, 진짜 아플 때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다 낫는 거예요? 어디까지 낫는데 어디까지? 그럼 막 설명해줘. 아, 죽은 사람도 살리는데 불가능한 게 어디 있어? 그러면 아, 진짜요? 진짜요? 막 이렇게 약간 흥분이 되고. 혼인성사 얘기하면 또 어때야 돼요?
왜 또 표정이 다 뚱해? 혼인성사 얘기하면 아, 진짜요? 아니, 둘이 사랑하는 걸로 그치지 않고 이게 성사가 된다고요? 이 사랑이 영원할 수 있도록 축복을 해주고 지켜주신다고요? 지칠 것 같은 이 사랑이 끝까지 지낼 수 있도록 함께 해준다고요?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이런 게 있어야 되고, 예를 들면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종말은 있고 심판은 있고 부활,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반응이 어때야 되죠? 네? 한번 반응해봐요. <laughs> 그래. 그냥 이렇게. 원래 반응은 어때야 되죠? 아니, 잠깐. <laughs> 아니, 진짜 죽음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이 끝나고 그 나쁜 놈들 다 심판받고 말씀 따라 산 사람들은 천국에 가고, 정말 그런 세상이 있어요? 그럼 거기에 준비해서 사는 사람, 그 삶이 그렇게 살아도 돼요? 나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약간 이런 가슴 벅찬 희망이 가득 차게 되고, 이 희망 속에서 우리가 삶에서 겪게 되는 정말 많은 시련들을 겪게 됐을 때 다시 하늘을 보면서, 그리고 성경 속 얘기를 보면서 예수님은 거짓말한 적 없어. 다 겪었던 내용들이야. 나 무너지지 않을 거야. 그래서 희망에 대한 교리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낙천주의하고 희망하고 같아요? 전혀 다른 거예요. 낙천주의 같은 거는 뭐 긍정적인 생각들, 이런 것들은 잘 될 거야 라고 기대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낙천주의는 우리를 자주 실망시킵니다. 근데 희망은 달라요. 희망은 이미 있는 것을 향해 가는 거예요.
그죠? 이미 구원이 있고, 이미 영원한 생명이 있고, 이미 부활이 있죠. 이미 사랑으로 승리했고, 다 확실해요. 그걸 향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망은 실망시켜요, 안 실망시켜요? 안 실망시켜요. 우리를 부끄럽게 해요, 안 부끄럽게 해요? 네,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게 지금 사라지고 있다. 그러니 희년을 다시 얘기하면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이 가슴 벅찬 이야기들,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갖고 계시겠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한테, 그죠? 우리 원장님한테 어떤 희망을 갖고 계실까?
저는 뭐 제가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우리 둘째 부인 죽고 셋째 부인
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언제 바뀌냐면 하느님의 희망과 인간의 희망이 만나는 순간에 인생은 바뀌는 겁니다. 바로 그 벅찬 순간이 성탄이고, 그 희망을 세상에 낳아주신 분이 바로 성모님이어서 희망의 또 어머니가 되시는 이 스토리들, 이 희망이라는 시선을 가지고 성경을 다 보면 그때부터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뭐 오늘 이야기들 어때요? 이 양들 얘기는 이따가 할까? 뭐, 에?
근데 몇 개 새끼들인데 몇 개.
간식이 있어가지고. 네, 양들이 배고프면 또 어쩔 수 없죠. 하여튼 여기까지 우선 할 건데, 이 양 있잖아요. 이 양떼. 여러분 양떼죠? 네, 이리떼 아니죠?
한 마리 더 이리
아유, 이리가 양들한테 다 잡히게 생겼네. 아무튼 양떼라는 정체성을 가졌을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이야기들이 여기 써 있고, 이거를 잘 지켰을 때 내가 하느님을 곁에서 느끼느냐 못 느끼느냐의 차이도 여기 다 있어요. 나중에 구체적으로 얘기하겠지만 양들이 불만에 가득 차서 어디 가는 거야 할 때 그런 어떤 양의 정체성으로 사는 사람들은 패거리를 만들게 되고 하나님 체험을 전혀 없는 삶을 살게 되고요.
근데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예수님 때문에 깊은 사람은 바로 예수님이 그 양을 찾으러 간 곳에 함께 감으로써 내 삶에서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있는 체험, 자기 안에 갇히지 않는 이 체험들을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좀 이따가 하기로 했죠. 아무튼 오늘은 위로하여라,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치유가 되고 희망이 되는 이 미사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성모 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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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